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2년 9월 6일 화요일입니다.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의 언어로 그려질 그림들이 잠드는 시간에 아름다운 그림으로 주님께 드려질 수 있도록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14장 7절의 말씀입니다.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회복의 말씀입니다. 견디기 힘든 뜨거운 날들이 지나간 후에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쉼을 누리며 새로운 꿈을 꾸는 희망의 선언입니다. 광야 너머에 약속의 땅이 있음은 광야를 건너가게 하는 힘이었습니다. 지금의 수고가, 지금의 인내가, 지금의 헌신이, 지금의 고된 삶과 열정이 조금 힘들고 무겁게 느껴지기도 하겠지만 황폐한 땅 예루살렘에 꽃이 피듯이, 거친 황무지가 아름드리 포도원이 되듯이 주님을 믿고 신실하게 살아온 우리의 삶에서 흘린 땀과 눈물과 수고가 하나님의 은혜로 선한 향기 가득한 주님의 아름다운 정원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참된 쉼을 얻으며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아름다운 주님의 정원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들의 백합화처럼 든든히 심어진 나무처럼 우리에게 주신 제 모습으로 주어진 역할을 잘 감당하며 복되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좋은 기도문은 광주다일교회 김의신 목사님의 주님을 바로 보고 따르게 하소서입니다. 아무리 볼 것이 많아도 꼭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볼 때 보이는 것들, 주님의 뜻, 주님의 계획, 꿈, 나라, 약속, 비전, 선물, 은총, 축복, 그리고 십자가, 거친 나무에 놋뱀처럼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을 바라보며 그 믿음의 길을 걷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새로워진 저희는 이전의 내 것을 내려놓고 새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나를 지키기 위한 미련한 고집보다 더 나은 나를 위한 용감한 포기, 시대의 흐름을 아는 지혜와 그에 걸맞은 용기 있는 결단, 내가 살아온 익숙한 삶이 아닌 예수님께 배운 남다른 삶의 방식, 주님, 우리에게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와 온전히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삶을 더 나은 삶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말씀의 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